저것들이 해와도 나는 별로 못 먹어요.
예. 왜요?
왜냐면은 북적북적 사람이 막 북적거리니까 저절로 배가 불러서 안 들어가는 거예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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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예.
그 이튿날이나 돼야 이제 음식이 좀 땡겨요.
예예.
어제는 내가 그랬구만. 야, 뭐도 좀 남겨놓지 너들 다 먹었냐 그랬더니 엄마 안 먹었어 그러다.
<laughs>
엄마 나중 먹으라고 조금 남겨놓으면 좋잖아요. 내가 회를 좋아하거든.
아, 회, 예예예.
근데 우리 딸이 인천에 사니까 우리 사이가 회를 막 회하고 꽃게 사갖고 와서 꽃게찜도 하고 이제 초밥 만들 거 사와서 초밥도 해주고 잘해줘요.
예. 인천? 인천? 예. 어. 예. 맛있는 거 많이 하네요. 예. 예예.
잘해주는데 내가 뭐 몇 개나 먹어.
예. 그치, 그때, 그날은, 예.
초밥 두 개 먹고 회 두 점 먹으면 엄마가 그런 말 하면은 아, 엄마가 좀 부족해서 그러나 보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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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다음에 남겨놓을게요. 그러면 좋잖아.
예예.
엄마 안 먹었어. 그러고 우리 딸은 그래. 직선적이라 성격이.
예. 예. 그치.
먹고는 먹어도 하룻밤 자고 나면 또 먹고 싶으니까 먹고 싶지 그랬더니 엄마 그거 먹었으면 됐지 뭘 또 먹고 싶어.
예. 예. <laughs> 성격도 있고.
그것도 내가 몇 년 배라서 처음으로 한 거예요.
<laughs> 아, 벼르고 벼르고 하다가 처음으로 얘기한 거라고.
처음으로 했는데 아 그래 이제 나중에 좀 먹게 나를 좀 먹게 조금 남겨서 냉장고 넣어놓으면 그 이튿날 내가 한가하게 먹잖아요.
예. 응. 응. 그쵸, 그쵸. 예.
그냥 배가 불러도 다 먹어 없애버려.
예.
우리 손자하고 우리 아들하고 잘 먹으니까 싹싹 긁어 먹어버려.
네. <laughs>